송혜교 송중기 이혼, 진짜 이유는 무엇일까? 충격적인 진실 공개. 2019년 대한민국을 떠들썩하게 만든 사건이 있었다. 바로 송혜교와 송중기의 갑작스러운 이혼 발표였다. 그들의 결혼은 많은 사람들에게 꿈의 커플로 여겨졌고 드라마 태양의 후예 속 화려한 사랑 이야기는 현실에서도 이어질 것처럼 보였다. 하지만 그들의 결혼 생활은 단 1년 9개월 만에 끝을 맺었다. 이 이혼의 진짜 이유는 무엇일까? 그동안 알려진 공식적인 설명은 성격 차이였지만 그 안에는 더 깊은 이유가 숨겨져 있을지도 모른다. 수많은 루머와 추측들이 떠도는 가운데 진실은 과연 무엇일까? 오늘은 그 비밀을 파헤쳐보려 한다. 송혜교와 송중기, 이 두 사람은 외적으로나 내적으로 모두 완벽한 커플로 여겨졌다. 태양의 후예에서의 화려한 케미, 그리고 그들의 개인적인 매력은 팬들 사이에서 큰 사랑을 받았다. 하지만 결혼 후 그들의 일상은 영화나 드라마처럼 아름답기만 했을까? 이혼 발표 이후 많은 이들이 궁금해했다. 성격 차이라는 말은 대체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 그들이 겪은 갈등과 불화는 과연 단순한 성격 차이만으로 설명될 수 있을까? 송혜교는 여러 인터뷰에서 자신이 겪은 고충을 솔직하게 털어놓았다. 사실과 다른 루머들로 마음고생이 심했다는 그녀의 말 속에서 그들이 겪은 내밀한 갈등을 엿볼 수 있다. 특히 송혜교는 이혼 후 5년 동안 마음을 다스리기 위해 매일 수행을 해왔다고 전했다. 그녀의 고백은 단순히 외적인 갈등을 넘어선 내적인 고민과 혼란을 담고 있음을 시사한다. 그렇다면 그들의 결혼에 숨겨진 진짜 문제는 무엇일까? 단순히 성격 차이일 뿐이라면 송혜교의 심경 변화와 그 이후의 노력들이 그토록 중요한 이유는 무엇일까? 송혜교와 송중기의 이혼 발표 시점은 우연의 일치일까? 아니면 운명처럼 짜여진 타이밍일까? 그들의 결혼 생활의 중요한 전환점을 맞이한 시점은 바로 드라마 남자친구의 종영과 맞물려 있었다. 이 드라마는 두 사람의 관계뿐만 아니라 그들의 직업적 이미지에도 큰 영향을 미쳤다. 드라마에서 송혜교는 유능하고 강렬한 캐릭터를 연기했으며 송중기는 그와 완벽하게 호흡을 맞추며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그들의 케미는 단순한 스크린 위의 환상적인 호흡을 넘어서 실제로도 둘의 관계에 깊은 영향을 미쳤을 가능성이 존재한다. 이 드라마는 단순히 연기와 촬영에 그치지 않았다. 촬영 현장에서의 감정선, 캐릭터와의 융합, 그리고 그들이 겪었던 연기적 갈등까지 모두 그들의 결혼 생활에 복잡하게 얽혔을 것이다.
남자친구의 촬영 동안 송혜교는 감정적으로 매우 힘든 시기를 보냈다고 알려져 있다. 드라마 속 인물처럼 외부에서는 자신을 강한 여성으로 보이기 위해 애썼지만 실제로는 개인적인 문제와 감정의 소용돌이에 휘말리며 큰 부담을 느꼈을 가능성이 크다. 촬영 중의 스트레스와 감정적인 불안이 그녀의 개인 생활, 특히 송중기와의 관계에 어떤 영향을 미쳤을지 충분히 추측할 수 있다. 이러한 배경 속에서 이혼 발표가 이루어진 시점과 드라마 종영이 겹치는 것은 단순한 우연이라고 치부하기 어렵다. 이 드라마의 캐릭터들처럼 송혜교와 송중기 역시 외부에서 보이는 모습과 실제 삶에서 겪는 갈등은 다른 양상을 보였을지 모른다. 특히 그들이 겪은 갈등이 단순한 성격 차이를 넘어서 실제로는 직업적 압박, 공적인 이미지와 사적인 감정선 사이에서의 갈등이 큰 영향을 미쳤을 가능성은 배제할 수 없다. 드라마 종영 후 두 사람은 각자 다른 길을 걸었지만 그들의 결혼 생활에서 발생한 문제들이 드라마 촬영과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었다면 그 이유는 무엇일까? 팬들은 그들이 촬영 중에도 연인으로서 서로를 이해하고 지원했을 것이라고 믿고 싶어 했다. 하지만 그 이면에는 숨겨진 감정의 틈새가 있었을지도 모른다. 송혜교는 촬영 중에 내면의 갈등이 심해져 감정적으로 고립되었다고 고백하기도 했다. 이혼 발표 이후 그녀가 언급한 마음고생과 내적인 성찰은 그 당시의 감정적인 압박과 직결되었을 것이다. 이처럼 촬영과 드라마의 감정선이 그들의 관계에 미친 영향을 깊이 들여다본다면 그들의 결혼이 연기와 현실 사이에서 결국 균열을 일으킬 수밖에 없었음을 알 수 있다. 이 드라마와의 시간적 연결고리를 통해 우리는 그들의 이혼이 단순히 감정적인 충돌이나 성격 차이 때문만이 아니라 작품과 역할 속에서 겪은 갈등과 현실에서의 심리적인 괴리가 서로 교차하면서 일어난 일이었음을 유추할 수 있다. 남자친구라는 작품은 단지 스크린에서의 이야기가 아니라 송혜교와 송중기의 실제 감정선에 큰 영향을 미친 중요한 기폭제였을지도 모른다. 그런 의미에서 드라마의 종영과 그들의 이혼 발표가 맞물린 타이밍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그들의 내면적 충돌을 드러내는 중요한 단서로 해석될 수 있다. 팬들과 대중들은 그들의 이혼을 지나치게 드라마틱하게 해석하고 싶어 하겠지만 송혜교와 송중기의 관계에서 일어난 미묘한 시간적 교차점은 분명 그들의 결혼 생활에 영향을 미친 중요한 사건이었다. 그들이 직면했던 현실적인 갈등과 감정적 소용돌이를 풀어보면 그들의 관계는 드라마 속 이야기와 현실이 복합적으로 얽힌 결과일 수밖에 없었음을 알게 된다. 이혼 발표 이후 송혜교와 배우 박보검의 관계가 주목받기 시작했다.
남자친구의 촬영 당시 두 사람은 가깝게 지냈고 이로 인해 그들 사이의 감정선에 대한 추측이 이어졌다. 하지만 송혜교는 이에 대해 공식적으로 부인하며 사실과 다른 루머로 마음고생이 심했다고 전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의 상상력은 멈추지 않았다. 이혼의 진짜 이유가 박보검과 관련이 있었다면 그것은 그들의 결혼 생활에 어떤 영향을 미쳤을까? 우리가 알지 못한 감정적인 충돌이 있었을 가능성도 제기된다. 이혼 후 송혜교와 송중기 사이의 재산 분할 문제에 대한 억측도 끊이지 않았다. 두 사람은 각자의 성공적인 경력을 쌓아왔고 이로 인해 재산 분할이 중요한 문제로 떠오를 수밖에 없었다. 그러나 재산 문제는 단순히 금전적인 갈등을 넘어서 그들의 가치관 차이를 드러내는 중요한 요소였을지도 모른다. 송혜교와 송중기의 경제적 상황, 그리고 그들이 이혼 후 각자 선택한 길은 어떤 의미를 지니고 있을까? 이혼 후 송혜교와 송중기는 각자 다른 길을 걸어왔다. 송혜교는 연기 활동에 더욱 집중하며 더 글로리와 같은 작품을 통해 화려하게 복귀했다. 그녀는 방송에서 5년 동안 매일 아침과 저녁 수행을 했다고 언급하며 이 시간이 자신을 치유하고 성장하게 만든 중요한 계기였다고 밝혔다. 송중기는 새로운 가정을 꾸리고 케이티 루이스 사운더스와의 결혼 후 행복한 가정을 이루었다. 그들의 삶은 이혼 후 각기 다른 모습으로 전개되었지만 과거의 흔적을 완전히 지운 것은 아니었다. 송혜교와 송중기의 이혼 진짜 이유는 아직도 풀리지 않은 수수께끼로 남아있다. 성격 차이라는 공식적인 이유 외에도 여러 억측과 루머들이 그들의 결혼 생활과 이혼을 둘러싸고 있다. 그들은 각자의 길을 걸으며 새로운 삶을 살아가고 있지만 그들이 겪은 고통과 갈등은 여전히 대중의 관심을 끌고 있다. 진실은 무엇일까? 우리는 이들의 이야기를 통해 단순히 표면적인 갈등이 아니라 더 깊고 복잡한 감정선과 삶의 선택이 그들의 결정을 이끌었음을 짐작할 수 있다. 송혜교와 송중기의 이혼은 단순히 한 쌍의 연예인 부부의 끝이 아닌 그들의 내면에서 벌어진 갈등과 변화의 이야기일지도 모른다. 그들이 겪은 진실은 앞으로도 우리에게 큰 의문과 충격을 남기게 될 것이다. 2019년 송혜교와 송중기의 이혼 발표는 단순한 연예계의 소식을 넘어서 대한민국 전역을 충격에 빠뜨린 사건이었다. 팬들과 대중들의 반응은 물론 언론에서도 예상을 뛰어넘는 강렬한 반응을 보였다. 이들의 결혼과 이혼은 단순히 개인적인 문제로 끝날 수 없었고 그만큼 언론의 관심을 끌기에 충분했다.
그러나 그들의 이혼 발표 이후 미디어의 보도는 예상외로 두 가지 상반된 방향으로 나뉘며 이 사건을 더욱 드라마틱하게 만들었다. 송혜교와 송중기의 이혼 사유로 공식 발표된 성격 차이는 많은 이들에게 의문을 남겼다. 언론은 이 사유에 대해 전혀 다른 반응을 보였다. 일부 언론은 성격 차이라는 공식 발표를 의아해하며 그 안에 숨겨진 진짜 이유를 파헤치기 시작했다. 성격 차이가 진짜 이유일까? 그 뒤에 숨겨진 비밀은 무엇일까? 라는 의문을 제기하며 이혼의 진짜 원인에 대해 여러 가지 추측을 내놓았다. 이들은 드라마 태양의 후예에서 보여진 송혜교와 송중기의 완벽한 케미가 결혼 후 예상과는 달리 격차를 보였을 것이라고 분석했다. 특히 송혜교와 송중기 둘 다 대중적으로 큰 인기를 얻고 있는 스타들이었기 때문에 그들의 사적인 갈등이 어떻게 공개된 것인지에 대한 논의는 더욱 치열했다. 일부 기자들은 그들의 결혼과 이혼이 단순히 개인적인 문제가 아니라 직업적 압박과 대중의 기대가 얽힌 복잡한 이야기라고 주장하며 논란을 일으켰다. 많은 매체들이 송혜교와 송중기의 결혼을 태양의 후예와 연관지으며 드라마에서의 사랑은 현실로 이어지지 않았다는 결론을 내렸다. 이는 언론의 반응 중 가장 충격적이었고 대중들에게는 큰 파장을 일으켰다. 드라마 속에서는 두 사람이 완벽한 연애와 결혼을 이룬 듯 보였지만 현실에서는 그들의 관계가 그렇게 단단하지 않았다는 사실은 많은 이들에게 충격을 안겨주었다. 또한 송혜교와 송중기의 이혼 발표 시점과 드라마 남자친구의 종영이 맞물려 있다는 점도 언론에 큰 관심을 끌었다. 한 매체는 이혼 발표는 드라마 종영으로 두 사람의 감정선에 드라마적 요소가 결합된 것이 아닐까? 라고 보도하며 드라마와 현실을 넘나드는 경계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제시했다. 이런 해석은 대중의 상상력을 자극하며 그들의 이혼을 단순한 개인적인 문제로 보기 어렵게 만들었다. 이혼 발표 이후 송혜교와 배우 박보검의 관계설이 불거지자 언론은 이에 대해 더욱 민감하게 반응했다. 특히 남자친구에서 두 사람이 호흡을 맞추며 화제를 모은 만큼 팬들 사이에서는 두 사람의 관계에 대한 의혹이 끊이지 않았다. 한 매체는 박보검과의 관계가 이혼에 영향을 미쳤을 가능성은? 이라며 송혜교와 박보검의 감정선에 대해 심도 깊은 분석을 시도했다.
이러한 보도는 송혜교의 이미지와 팬들의 기대를 완전히 뒤흔들었고 언론에서는 계속해서 그녀가 진정으로 이혼의 이유로 밝히지 않은 것이 무엇인지에 대한 의문을 제기했다. 특히 송혜교가 인터뷰에서 사실과 다른 루머로 마음고생이 심했다라고 말한 후 박보검과의 관계설은 단순한 추측에 그치지 않고 더욱 진지하게 논의되기 시작했다. 송혜교와 송중기의 이혼 이후 그들의 재산 분할에 대한 논의도 끊이지 않았다. 언론은 이혼 후 두 사람의 경제적 갈등을 집중적으로 다루었고 송중기와 송혜교가 각각 어떤 방식으로 재산을 나누었을까? 라는 추측이 계속해서 쏟아져 나왔다. 일부 기자들은 송중기가 최근 새롭게 꾸린 가정을 고려할 때 재산 분할 문제가 더 복잡해졌을 것이라고 분석했다. 특히 송중기가 2023년에 영국 출신 배우 케이티 루이스 사운더스와 결혼하고 가족을 이루었기 때문에 이혼 후 그가 새로운 삶을 시작한 상황과 재산 분할의 문제를 맞물려 보도한 언론이 많았다. 송혜교와 송중기의 결혼과 이혼은 경제적인 문제를 넘어 두 사람의 삶에서 중요한 갈림길이 되었음을 나타내는 중요한 사건으로 다루어졌다. 송혜교와 송중기의 이혼 발표는 그 자체로 미디어의 충격적인 반응을 이끌어냈다. 그들의 결혼은 많은 이들에게 환상의 결합으로 비춰졌지만 이혼 발표 후에 이어진 언론의 반응은 예상과 달리 더 복잡하고 다층적인 이야기를 풀어냈다. 성격 차이, 드라마와 현실의 경계, 박보검과의 관계설, 재산 분할 문제까지 모든 것이 얽히며 그들의 이혼은 단순히 연예계의 사건을 넘어서 한국 사회에서 큰 화두로 떠오르게 되었다. 그리고 이제 그들의 진짜 이유는 무엇인지에 대한 의문은 여전히 풀리지 않고 있다.